시켜줘, 금잔디 명예 소방관.
너무 너무 추하다. <laughs> 너무 추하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부산 취미개발일지 부침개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보니까 불후의 명작이죠. 꽃보다남자가 다시 뜨고 있더라고요. 그 꽃보다 남자에 보니까 등장인물이 바이올린을 연주하던데 저도 그걸 보고 흥미가 생겨서 오늘은 취미로 바이올린을 한번 배우러 나와봤습니다. 부산에 있는 아마추어 오케스트라단인 다이나믹 오케스트라단을 만나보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바이올린을 한번 배워보기 위해서 아마추어 오케스트라단을 찾아와 봤는데요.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이올린을 지도하고 있는 김영찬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연주를 또 안 들어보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선생님께서 직접 들려주시는 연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린의 장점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네.
되게 고음과 중후한 저음이 함께 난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같은 곡을 두고도
오.
뭐 요 정도 하겠습니다. 이게 좀 그러네, 하기가.
<laughs> 취미로 최근에 바이올린을 좀 배우시는 분들이 늘어났을까요?
아무래도 코로나 기간에 그 음악 인구가 많이 감소하긴 했어요.
네.
그렇지만 이렇게 작은 현악기는 굉장히 집에서 연습하기도 쉽고 피아노를 들고 다닐 수는 없죠.
음, 네네.
바이올린은 타악기에 비해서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예.
그쵸, 그쵸. 선입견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첫 번째로 제가 좀 드는 생각은 부자들이 바이올린을 많이 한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하. 예. 옛날에 베토벤 시대에 이제 대량 생산이 막 되면서 피아노가 공장에서 나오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네. 음, 그쵸, 그쵸.
그때도 피아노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은 그 시민 계급에서 올라간 부르주아 집단이었어요.
음,
그 다음 많은 게 바이올린입니다. 예.
음,
바이올린 지금 첼로도 많이 하시는데, 예.
네네.
질문은 뭐였죠?
<laughs> 부자들 돈이 많아야 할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이 딱 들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이게 진짜 한 20년 전만 해도 조금 있어야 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는 공급하는 쪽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격도 싸지는 겁니다.
네.
악기 가격도 싸지고 레슨비도 굉장히 싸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예전에 비해 가지고.
예, 예. 다른 악기한테는 좀 죄송한데 바이올린이 제일 싸게 칩니다.
네. 아, 진짜요?
예.
<laughs> 네.
줄의 가격은 굵기에 따라 다른 거 아십니까?
네.
그래서 우리 저기 더블 베이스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콘트라베이스. 그 줄이 제일 비쌉니다.
아, 아,
목관 악기 같은 경우에 되게 돈 많이 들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보통 돈 드는 게 아니겠군.
어, 어.
다른 학교에서 다른 악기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얘기입니다.
아,
바이올린 너무 조금 해서 안 맞는 것 같아.
네.
그런 분들은 비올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바이올린에 비하면 훨씬 조금 더 간단하다고 해야 되나요?
아.
갑자기 또 비올라 하는 분들한테 죄송해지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제일 좀 저렴한 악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로 구할 수 있을까요?
예, 예. 20만 원 선에서 구하실 수가 있고요.
아, 바이올린을 20만 원 선에서?
예, 뭐 바이올린 활 따로가 아니라 같이 들어있습니다.
네네네.
얘도 같이 포함해서 20만 원이고요.
아, 네네네. 어,
그리고 예, 중고나라 아닙니다. <laughs>
새 제품이 <laughs> 새 나라.
새나라 제품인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저렴하게 입문이 가능한 것 같네요.
예, 제일 싸다니까요.
제
제일 싸게 시작할 수 있어요.
속성 과외를 받았을 때 간단한 곡 정도는 오늘 혹시 연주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쉽게 가시고 싶네요, 지금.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 바이올린의 이제 음색을 담당하는 가장 큰 요인이 이 활 잡는 방법에서부터 나옵니다.
음,
그래서 활을 한번 잡아보실 텐데 그냥 힘을 빼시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예. 그대로 해서 검지를 여기 올려놓으시고, 악기 지금 처음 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laughs>
잘 하시는데. 왼쪽은 쉽습니다. 들어갔다고 생각되시죠? 예.
네.
그러면 여기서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정사각형이나 평행사변형 같은 거 만드시면 돼요.
음,
불후의 명곡 떴다 떴다 비행기, 저만 믿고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시작.
저도 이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배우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가 혼자서 연주해도 이런 소리가 나올까요, 선생님?
그럼요. 거의 혼자 하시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전 도움이.
이렇게 저희가 선생님께 간단하게 곡 지도를 받아봤고 오늘 미션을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린을 잘하게 생긴 얼굴입니다. 이 얼굴이.
안녕하세요. 국제신문 인턴으로 일하고 있는 김비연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미션은 태훈 선배가 떴다 떴다 비행기를 완곡하는 겁니다. <laughs> 여기서는 레미, 파솔, 라솔, 파미레가 되는.